사람, 사람, 사람.
어디가, 어디요? 죽였어요?
아니야?
아, 오케이, 확인이요.
기절.
위치는요?
위치 저 바위. 그러니까 삼백 쪽에 바위, 삼백 쪽에 바위.
오케이.
킬.
오케이, 확인이요. 오케이. 이거 잡으면 우리 이길 수 있다.
누가 문 열어놨어요?
아, 또 누구야?
오케이. 준비하고. 누구야?
나는 왜 그러세요? 잠깐만요.
차, 차. 차 소리. 삼백오십오.
우리 쪽이에요, 우리 쪽.
오고 있어, 오고.
우리 쪽 근처에요. 우리 쪽 쪽이에요. 근처에요, 근처.
오케이, 근처.
아, 창문이 없어. 와, 창문 진짜. 실화냐? 아, 아, 진짜 너무 많이 먹었어. 됐다.
자기장도 지금이면 또 괜찮죠, 뭐.
어, 딱 좋아요. 여기서 애들 죽이면 되겠죠?
옆, 옆집이다, 옆집이다. 갈까요, 지금?
옆집이요?
예, 옆집.
아,
우리, 우리 처음 있었는데. 우리 가야 될 것 같은데?
가요, 가요.
쟤, 쟤네 싸우고 있잖아.
누가 수류탄 있는 분, 수류탄 있는 분.
수, 술탄 저 있어요.
일단 밖에서, 우리, 저희, 거기 선대로 수류탄 던지세요. 이번에 가까이 가서.
오케이, 오케이.
그래서 애들 이쪽 오게 모이게요. 그래서 우리 거기에서 죽이죠. 오케이, 오케이. 뛰어. 일단 뛰어요. 오케이, 이만희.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니야? 아, 불안한데, 이거.
뒤에 보고 있을게요.
예.
어,
저, 저희 이백삼십 쪽에서도 소리 들리거든요?
저, 예, 예.
양각 잡힐 수도 있어, 잘못하다가.
아, 양각이다. 아, 이거 어떻게 카고 쓰냐, 써야 되냐. 아, 진짜. 카고팔도 못 써. 저기서.
그래서 내려올 텐데, 그러면. 이쪽 쬐고 있고.
나와라.
자기장 온다, 자기장 온다.
네, 확인했어요. 아, 이거, 잠깐만. 우리 자기장 확인해야 돼요. 우리 이거 잘하면, 이거 못하면 우리 애들,
괜찮아, 여기 교회잖아요.
아, 우리 이쪽에, 이쪽에서 청소 났던 것 같은데.
차 소리 납니다, 지금.
아, 예, 확인이요. 쓰리, 투, 원. 아! 안 돼요.
아, 나가면 돼, 나가면 돼.
나가면 안 돼요. 지금 애들 청소, 지금,
마지막에. 마지막에 나가, 마지막에.
지금 청소 났어요. 지금 앞에.
네.
아, 또 연막탄 있는 분들 있으세요? 그 주변에 연막탄 좀 쳐주세요.
뭐, 연막탄이, 연막탄이 하나 있어요, 하나.
그죠, 연, 네. 일단, 하고 우리가 좀,
술탄도!
네, 확인이요. 일번이, 뭐 하세요? 아,
어, 일 번님 잠수?
아니, 지금 숨어있어요. 숨어있어요. 지금, 일 번이.
아, 나, 아, 난 또 잠수인 줄 알았어. 이건, 죄송합니다. 근데 바로 앞이라서, 자기장.
아, 그러니까요. 너무 애매한데? 위치가?
네, 엄, 엄폐물이 너무 부족하긴 한데.
아, 문 닫고 다니, 주시면 안 될까요? 아, 사팔 안 켰다.
어, 이제 가야 돼, 이제 가야 돼.
가요, 이제 가요. 전쟁이다!
오른쪽, 오른쪽. 여기, 여기.
네, 예, 지금 가고 있어요.
앞에 소리, 앞에 소리. 사십, 사십.
네, 확인이요.
아.
엄폐물 찾아, 엄폐물.
이거니.
우리, 우리 개, 자리 개 좋아요, 지금. 자리 개 좋아.
네. 안 돼! 안 돼! 두 대! 세 대! 기절!
기절, 기절.
안 돼! 두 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두 명, 두 명, 두 명 남았다, 두 명.
오케이.
아, 일로, 일로, 일로.
저쪽에, 저쪽에, 엔더블유 백에, 엔더블유 백에, 엔더블유 백십이요. 와, 씨.
엔더블유? 엔더블유?
똥 싸는데 그쪽에 있어요, 얘들. 아, 진짜.
어, 보인다.
어. 뭐야, 어디야? 아. 오케이. 됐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와.